안녕하세요. 양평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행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 티비입니다. 예, 앞에 맑은 물이 어떠십니까? 정말 멋지지요? 제가 오늘은 단월면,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 석산리에 있는 유원지 안에 좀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바로 앞에 이렇게 흐르는, 예, 맑은 수량이 많은 하천이 정말 멋진 곳입니다. 이곳은요, 아, 지금 유원지답게, 예, 식당도 운영하시면서 토지를 오늘 매물로 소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여러분께 먼저 이렇게 시원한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안쪽까지, 예, 세부적으로 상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는 입구에 포장된, 아스콘 포장된 도로를 보고 계십니다. 앞쪽에 다리 하나가 있죠. 예, 그 다리를 넘어오시면서 바로 이쪽으로, 예, 우회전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오늘의 매물 토지를 만나게 되십니다. 또 조금 전에 인사드렸던 바로, 예, 맑은 하천이 흐르는 곳이 바로 화면의 오른쪽으로 보이고요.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예, 왼쪽 편에 있는, 예, 토지를 오늘 매물로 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쪽 부분은 매도인께서 하천 점용 허가를 받으신, 아, 바로 그 부분인데요. 보시면 지금, 예, 깨가 심겨져 있어요. 예, 이 한 백여 평 정도 됩니다. 이 부분은, 예, 하천 점용 허가를 받으셔서, 아, 일 년에 약 한 칠만 원 정도의 점용료를 납부하시면서 지금 수십 년째 사용하고 계시는, 아, 거의 공짜 터지요. <laughs> 무료 터입니다. 그 이 점용받은 하천부지를 제외하고요. 나머지 그 안쪽 편에, 예, 연계해서, 예, 접하고 있는 그 토지 전체 약 팔백십삼 평 정도 됩니다. 되는데요. 이 토지를 전체를 해서요, 아, 여러분께 오늘 매물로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아, 매매 가격은요, 전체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육억 오천만 원이고요. 면적은 약 팔백십삼 평 정도로 확인은 되는데요. 아, 제가 추가해서 면적이 혹시 착오가 있거나 변동이 생기면, 예, 별도로, 아, 하단에 자막으로 해서 처리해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포장되어 있는 이 도로를 따라서, 네, 여러분들을 한번 모시고 들어가서 안내해 드리고 안쪽까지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 오른쪽으로 접하고 있는 이 개울이 아, 아, 개울이 아니죠. 하천이죠. 이 넓은 하천이 아, 참 멋집니다. 저 앞쪽에도요, 어, 바위가, 큰 바위가 있고 그 밑으로 해서도요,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요. 보시면은 예, 벌써 예, 여름 피서철이어서 아, 손님들이 오셔서 이렇게 물놀이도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예, 낮은 물, 물이 많이 이렇게 모여 있는 곳이 드문드문 있어서요. 여름에도 정말 아, 여러 가지로 사용하시기가 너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방갈로도 쭉 조성을 해 놓으셨는데요. 이 방갈로 옆으로 해서요, 바로 왼쪽 편이 모두 다 이쪽은요 하천부지예요. 하천부지가 아, 전체 내 부지 말고 추가로 더 있기 때문에 전체 면적은 상당히 좀 넓습니다. 네, 이렇게 방가로처럼 음, 여러 동을 만들어서 예, 오시는 분들 위해서 식사도 제공을 하고요. 이렇게 아, 물놀이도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드셨는데요. 아, 방가로는 전체적으로 해서 한 열 동 이상이 되는 것 같아요. 한 열두세 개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게 되면 네, 이렇게 아, 경량 철골조, 아, 물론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도 있고요. 이런 형태를 조성해 놓으셔서 이 안쪽에서는 아, 샤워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간단하게 예, 숙박도 하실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맨 안쪽 편에 있는 이 토지 끝단 쪽에는요, 넓은 비닐하우스를 하나 또 아, 만들어 놓으셔서요. 여기서는 지금 고추 농사를 짓고 계세요. 하우스 한번 안쪽을 한번 보실까요? 네, 빨간 고추가 네, <laughs> 아주 탐스럽게 고추가 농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비닐하우스가 한 동이 있고요. 이 하우스 옆쪽으로 해서는요, 예, 이 토지에 또 여유, 아, 뒷부분이 토지가 별도로 더 추가로 있습니다. 이 부분에는요, 어, 뭐 땅콩이나 오이, 대파, 가지 모두 다 예, 여러 가지 텃밭을 충분하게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예, 전원 생활을 하시고 계시고요.
저 끝에까지라고요.
네, 알고 있습니다, 어머니.
저 끝에 있으면 돼. 저 집 밑에.
<laughs> 네, 그 주택 바로 직전까지. 네, 제가 이번에는요, 이 안쪽에 한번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컨테이너 내부에 예, 주방 시설을 하셔서요, 이렇게 주방 예, 보조 시설 하셔서 주방도 쓰실 수 있게 해 놓으셨고요. 이쪽 편에는 볼까요? 왼쪽에는 네, 이렇게 화덕을 준비하셔서 이쪽에서 요리도 하실 수 있게 또 준비해 놓으셨고요. 뒤편은 논입니다. 예.
너는 저 딴 사람 거.
뒤편은요, 이렇게 보시면은 예, 주변 한번 풍광을 보시죠. 참 조용하고요. 예, 외집분들하고 여기 계시던 원주민분들하고 어울려서 함께 예, 이렇게 살고 계시는 아주 조용하고 환경이 참 좋은 예, 석산리에 나와 계십니다. 제가 이번에 아까 보셨던 곳을 한번 좀 더 안내해 드릴게요. 예, 여기 컨테이너 내부인데요.
보시면은 네, 이렇게 잠도 주무실 수 있게 이런 시설로 또 마련을 해 놓으셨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평지예요. 예, 도로보다 예, 살짝 높은 평지의 형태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은 말씀드렸던 대로 샤워장이나 화장실 이런 시설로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이 하천 도로 옆으로 해서는요, 이렇게 석축으로 예, 조성을 좀 해 놓으시고, 이쪽으로는 밑에 쪽은 도로, 앞쪽은 네, 하천을 이용해서 물놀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아, 있는데요. 아, 이렇게 지금 오래된 아름들이 예, 벚나무라든가 예, 이런 나무들이 많이 심겨져 있어서 예, 군데군데 그늘도 있고요. 예, 여름철 여러 가지 용도를 활용하시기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요, 음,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를 적용받는 예, 활용성이 참 좋은 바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은요, 아, 평지고 지금 아까 비닐하우스를 한번 안내해 드렸었죠. 비닐하우스가 예, 살짝 한 단 높여서 그 윗단이 비닐하우스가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제가 이제는 그 하천부지 점용받으신 곳 약 백여 평 말씀드렸는데요. 처음에 그쪽으로 지금 제가 가고 있어요. 지금 차량들이 세워져 있는, 차량들이 세워져 있는 주차할 수 있는 이 공간들, 이 부분들이 예, 하천부지가 나에게 많이 예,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가용할 수 있는 면적은 예, 천 평이 훌쩍 넘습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 예, 끝부분에 가시게 되면 여기가 역시 예, 내 토지에, 예, 토지에 해당되고요. 왼쪽 편에 건물이 있는 대지가 있습니다. 그 대지 직전까지가 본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반대편 비닐하우스 반대편에서 또 한번 비닐하우스를 들어왔는데요. 예, 아까는 저 안쪽에서 한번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 제가 이번엔 반대로 왔습니다. 단월면 석산리 네, 유원지 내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인데요. 면적은 말씀드렸던 대로 팔백십삼 평에서 변동이 있으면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제가 자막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좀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아, 아주 덥고 무더운 아, 여름인데요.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아, 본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또 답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모시고 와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영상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양평의 공인중개사 양평의 부동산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